먹다 남은 거 받은 거 같고 기분 좋고 음료 반으로 참 기분이 안 좋네요.
중촌동.
짬뽕 탕수육은 먹을만 했는데 짜장은 밍밍하고 음식을 떠나 서비스적인 문제로 별 한 개 드립니다. 먹는 걸로 비싸게 장사하지 마세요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앞에서 대전 아이씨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군대 면제 받는 방법 탑삼 형이 알려줄게, 그죠? 첫 번째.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우연히 옆집 부인의 만신창이가 된 모습을 보게 되는 다닐라.
Пошел вон.
Вон пошел, придурок, что вылупился! Тебе еще титьку у мамки сосать, а не жениться!
그는 자신의 아버지가 강제로 그녀에게 몹쓸 짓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
Да сгинь ты, придурок!
아버지의 인간 이하의 행동이 참을 수 없는 다닐라는 결국 감정이 폭발해버립니다.
Мать, выйди. Нам поговорить надо. Родного классика лезть будешь? Буду.
다닐라는 그런 아버지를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는데 가부장적인 아버지와 엄격한 어머니를 둔 주인공 다닐라.
레드 좀 했어? 고아라의
오늘의 콘텐츠 주제는 사진을 독학하는 방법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, 전달드리고 싶은 정보는요, 사진 독학에 대한 전체적인 큰 그림이에요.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야 될까요?
거의 삼 개월 만에 올리는 영상 같네요. 혹시라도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, 한편으로는 감사하면서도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. 제가 사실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그 강아지 한 마리를 데리고 오면서 조금 정신이 다른 데 팔려 있었어요. 오늘은 사진을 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그 중에서 특히 제가 중점적으로 전달드리고 싶은 정보는요, 사진 독학에 대한 전체적인 큰 가이드라인이에요. 제가 지금까지 개인 레슨을 한 이백 명 정도 맞춤형 커리큘럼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. 그 중에는 현재 스튜디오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작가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다수 있습니다. 그러니 어느 정도 큰 그림으로서는 검증이 된 그런 가이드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독학하기로 마음을 먹기는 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이라면 특히 이 영상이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사진 독학 과정을 열 단계로 분류를 해봤어요. 가장 먼저 카메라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체득해야 합니다. 두 번째로는 사진을 보관하고 정리하는 방법을 연구를 해봐야겠죠. 그리고 안정적인 구도법, 즉 framing에 대해서 연구를 해봐야 할 것 같고요. 어도비 브릿지와 에이씨알을 이용해서 기본적인 사진 select와 보정을 진행하게 되면 좋겠습니다. 이때 라이트룸으로 대체해도 되고요. 상황별로 촬영을 시뮬레이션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. 포토샵 리터칭 스킬을 키워보시는 게 좋겠네요. 주력 분야에 대한 테크닉을 조금 더 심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다양한 사진을 분석해보고 나만의 스타일을 한번 찾아보고 이후에 포트폴리오를 관리하기까지 이 단계들은 공부 후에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씩.
용전 사거리.